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입니다. 잘 아는 말씀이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를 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부활신앙의 사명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께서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신 걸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정리하는 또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은혜를 입는 축복의 시간표에 오늘도 놓친 것들을 다 회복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게 되는 능력자로의 삶이 시작되도록 또 다시 한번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능하신 손에 의탁합니다. 말씀과 성령에 붙잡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옥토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주 되신 왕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것. 항상 할 것, 쉬지 말고 할 것, 범사에 할 것. 이게 이십사. 하나님이 우리에게 완벽한 완성된 축복인 복음의 비밀을 누리게 하시는, 복음이 완성된 응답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완성된 응답을 누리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을 환기시켜 주십니다. 음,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는 다른 것 가지고 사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십니다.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아는, 그 은혜로 받은 것들을 우리는 누리는 그 일에 주인되는 삶을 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뭘 만들고 할 것 없습니다. 사실은 언약궤를 따라가기만 하면 광야에서, 가데스 바네에서, 또 어, 이 가나안에서 무조건 승리합니다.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요단을 가르고, 예, 광야를 거쳐 대적을 무찌르고 홍해를 가르는, 뭐만 하면 됩니까? 따라가면 됩니다. 주의 언약을 따라가면 됩니다. 광야에서 주신 주의 언약궤를 따라가면 됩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을 따라가게 되는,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는 우리가 받은 완성된 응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여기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한 완벽한 응답, 미리 받은 완성된 응답을, 미리 받은 축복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하면 됩니까? 불가항력적인 시간표가 있죠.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이게 바로 성령입니다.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오직 성령이 불러시키는 일 속에 들어가 버리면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바로도 홍해도 그 무엇도 광야의 대적들도 그 무엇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 완성된 축복 맞습니까? 이 비밀이 보이는 나와 세상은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 찬양 여러분의 진짜 영혼의 찬양이고 회복된 응답의 찬양 되기를 살아계신 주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 삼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어, 예레미야에게 말씀으로 임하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음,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말씀대로 일하시고 말씀대로 일을 지, 지어 성취하신대요. 언약대로 일하시고 언약대로 지어 성취하고, 언약은 미리 받은 절대 응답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믿는 자들의 누림이 뭐죠? 기도 아닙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 네게 보이리라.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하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낼 것을 성경은 증명하고 있고 하나님은 성령은 지금도 우리에게 힘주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우리 주님이 그냥 그냥 좋은 말로 유식한 표현을 하기 위해서 기도를 가르쳐 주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완성된 응답의 확신을 우리가 갖고 그 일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도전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신 겁니다. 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전능자가 하시는데 바로가 막을 수 있습니까? 홍해가 막을 수 있습니까? 광야의 대적들이 막을 수 있습니까? 요단 여리고가 막을 수 있습니까? 칠족속 삼십일 왕이 막을 수 있습니까? 절대 못 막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능합니까? 인간의 힘으로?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전능자가 하시면 언약이, 언약 성취, 언약의 여정 속에 우리가 들어가 버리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출애굽부터 가나안까지 그 여정 절대 불가능합니다. 골리앗이, 골리앗 같은 어마어마한 이 장수를 다윗 같은 어린 소년이 이길 수 있다는 것 절대 불가능입니다. 풀무불에 일곱 배나 뜨겁게 했던 풀무불에 들어갔다 들어가서 살아나오는 거 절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대적이 겉멋술수를 써서 유다 족속을 다 죽이려고 했던 그 겉멋술수에서 빠져나오는 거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역전시켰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역전시켰습니다. 다윗이 니는 창과 단창을 가지고 내게 오지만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누구의 이름으로 사느냐? 이것이 승리의 키가 되겠습니다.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케 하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비밀 가지고 초대교회가 로마를 정복했습니다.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으로 만든 것입니다. 이 비밀을 믿는 자 믿으라고 성경을 주셨고 증인들을 세워주셨고 언약적 도전자가 되게 하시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서 말씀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육 장 팔 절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이 시대는 우리가 책임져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절대 은혜와 절대 능력, 불가항력적 은혜를 온 땅에 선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참 증인이 되도록 부르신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땅에서 이루어지는 당연한 능력의 역사를 이루는 모든 일에 승리와 형통의 축복의 증인 되기를 살아계신 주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이 귀한 자녀들의 완전한 능력이 되는 걸 믿습니다. 주의 완전한 축복이 당연한 능력으로 나타나도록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신 말씀대로 말씀에 붙잡혀 주의 백성들이 믿음의 도전장을 내도록 축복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시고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 돌보시는 은혜 은사가 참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도록 부름받은 귀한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